하나, 둘, 셋!
One in a million! 안녕하세요, 트와이스입니다.
네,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저희 트와이스가 곧 찾아갑니다.
어디를 가죠? 바로바로 KCON 2017 NY로!
네, 저희가 작년에는 일본과 LA에서 팬분들을 만났었는데 올해는 뉴욕에서 원스 팬분들을 만나니 너무너무 기쁩니다.
맞아요. 그때 저희가 KCON 했을 때도 다 같이 다 팬분들이 샤샤샤도 같이 불러주시고 정말 너무나 감동적이었어요.
네, 저도 기억이 나는데요. 곧 만나게 될 뉴욕 팬분들과의 만남이 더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KCON 하면 팬분들이 좋아하고 함께 즐길 수 있는 special 무대가 많잖아요.
많은 아티스트분들이 다양한 무대를 준비하고 계시다고 해요.
오, 그럼 저희 트와이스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.
네, 그래서 리더인 제가 스포를 좀 해보자면 저희 트와이스도 엄청난 무대를 위해 아주 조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
트와이스만의 매력을 살린 무대가 궁금하시다면 6월 23, 24일 양일간
뉴욕에 위치한 프루덴셜 센터에서 열리는
KCON 2017 NY로 오시면 그 궁금증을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.
그뿐인가요? 트와이스와 함께
샤샤샤!
이렇게 함께 같이 춤추면 즐기시면은 좋은 밤을 보낼 수 있습니다.
두 눈 크게 뜨고 볼 수밖에 없는 무대로 찾아갈 테니까요.
여러분, 6월 23, 24일 꼭 만나요.
Let's TWICE! Let's KCON!
Trying to let you know. 사인을 보내, 시그널 보내. I must let you know.